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정비사업 진행 절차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시공자 등 협력업체를 선정하는 것인데, 과연 협력업체를 어떻게 선정하는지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은 다음 강의 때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고, 여기서는 협력업체를 이때쯤 이렇게 선정한다라는 진행 절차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협력업체란 무엇인지, 그리고 협력업체는 정비사업 끝날 때까지 몇 개 회사나 필요한지, 세 번째, 사업 초기에 가장 먼저 필요한 협력업체는 무엇인지, 네 번째, 어디에서 선정해야 하는 것인지, 다섯 번째, 어떤 기준과 절차에 따라 선정해야 하는 것인지에 관해서 제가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나홀로 소송이 보이는데, 왼쪽에 보시면 조합원이 꼭 알아야 하는 재건축 재개발 기본 지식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를 보겠습니다. 제1권입니다. 여기 보면 김민우 변호사가 키포인트를 정리해놨는데, 재건축 재개발 조합이 사업을 진행하려면 건축공사를 하는 시공자 외에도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설계자 등 많은 업체를 선정해야 합니다. 이런 업체를 협력업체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업 초기부터 사업 종료 시까지 많은 협력업체를 선정하여 사업 시행자와 협력하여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업 시행자가 이러한 협력업체를 자기 마음대로 선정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일정한 기준과 절차가 있는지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정비사업 진행 절차 그 그림은 제가 만든 것인데 다 알고 계시죠? 지금 추진위원회 구성승인, 창립총회, 조합 설립인가 끝나고 이제 시공자 협력업체 선정이 있는데, 이런 사업 진행 절차상 처음부터 끝까지 많은 협력업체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선정하는 기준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협력업체란 무엇일까요? 요 색깔이 다른 이게 이제 제목입니다. 협력업체가 뭐죠? 협력하는 업체. 맞습니다. 예, 사업 시행자인 조합이나 신탁회사 등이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각 분야별로 업무를 추진케 하는 일종의 용역업체죠. 예, 시공사도 공사도급계약을 하는 업체고, 그 다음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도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용역계약을 하는 업체고, 이렇게 용역하는 업체입니다. 변호사인들도 마찬가지로 용역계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공자, 흔히 말하는 시공사를 이 법에서는 시공자라고 합니다. 시공자. 그 다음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설계자, 감정평가법인, 변호사, 세무사, 법무사 등이 있는데, 이게 어떤 일을 하는 것인지 대충 아시죠? 예. 자, 그럼 두 번째, 협력업체는 몇 개 회사나 필요할까요? 지금 흔히 많이 듣는 게 한 10개 정도 되는데 이 사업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몇 개 필요할까요? 생각나는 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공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도시계획, 설계자, 감정평가법인, 변호사, 세무사, 그 다음에 법무사, 경관심의, 교통영향평가, 정비기반시설공사, 그 다음에 이주관리, 서면업체 뭐 이런 게 있는데 총 30여 개 업체, 더 세부적으로 나뉘면 50여 개 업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30여 개 업체 안팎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세 번째, 사업을 이제 진행하다 보면 사업 초기에 가장 먼저 필요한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사업 초기라면 어디죠? 여기 보시면 정비기본계획, 정비계획인데 이거는 우리가 이미 추진위원회도 구성 승인 받기 전이기 때문에 우리 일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강의를 자세히 들어보시면 제일 처음부터 정비계획이 그 사업구역의 사업 성패를 좌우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비계획이 잘 결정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죠? 가장 먼저 필요한 업체는 도시계획업체입니다. 도시계획업체가 애를 많이 써가지고 우리 사업구역의 용적률도 높게 나오고 여러 가지 좋게끔 해놓으면 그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근데 도시계획업체가 그냥 대충 해가지고 용적률도 대충 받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 정비계획이 잘못되면 그 다음이 잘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필요한 업체는 도시계획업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다음 두 번째, 추진위 전 단계부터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고 추진위원회가 구성 승인을 받으면 정식 계약을 체결하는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변호사, 저 같은 변호사, 추진위원회 단계부터 자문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 우리 변호사 필요 없어. 그냥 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다 알아서 한다니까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첫 단추를 잘못 끼면 옷이 망가집니다. 단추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변호사를 추진위원회 단계부터 선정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추진위 단계도 또 설계자도 있죠. 그래서 사업 초기에 가장 먼저 필요한 업체는 추진위원회 단계까지 이 정도 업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어디에서 선정하느냐? 뭐 추진위원회에서 선정하지 조합에서 선정하지가 아니고 그 내부의 기관 중 어디에서 선정하는 거죠. 추진위원회 단계에서는 주민총회에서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하고 설계자를 선정해야 됩니다. 조합 단계로 넘어오면 총회에서 선정해야 되는 업체가 있어요. 시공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설계자, 감정평가법인은 반드시 대의원회가 아닌 총회에서 선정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고, 그 외의 업체는 조합 단계에서는 대의원회에서 선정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자, 그러면 사업 시행자가 이러한 협력업체를 선정할 때 어차피 자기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자기 사업해가지고 자기가 필요해서 뽑는데 지가 마음대로 고르면 되는 거지. 예를 들면 우리 집에 뭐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를 해야 된다. 그럼 그 수선업체는 내가 내 마음대로 뽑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좀 내부 인테리어 업체, 그것도 내 마음대로 뽑는 거잖아요. 내가 비싼 업체 뽑을 수도 있고, 내가 뭐 좀 안 좋지만 뭐 내 아는 사람 뽑을 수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합이나 그 사업 시행자가 자기가 하는 사업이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선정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많은 소유자들이 참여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다 다르고, 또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주택 공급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주택 정책하고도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뽑을 수 있도록 내버려 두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2018년 2월 9일 이전과 이후가 나눠집니다. 이전에는 조합 정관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상위법인 국토교통부 고시 정비사업의 시공자 선정기준, 그러니까 정비사업의 시공자를 뽑을 땐 이런 식으로 뽑아야 된다라고 국토교통부 고시해놓고, 그 다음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도 이렇게 뽑아라. 그 다음에 서울시 같은 경우는 공공관리 시공자 선정기준, 그 다음에 공공관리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기준, 그 다음에 공공관리 설계자 선정기준이라는 걸 만들어서 조합 정관보다 우선되게 이거를 하도록 해놨어요. 그런데 2018년 2월 9일부터 바꿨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고 이후에 바꿨는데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기준 및 절차를 규정을 해놨어요. 자, 그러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해마다 발간되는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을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해설까지 다 붙여놨는데 29조로 보면 계약의 방법 및 시공자 선정 되어 있으면서 핸드폰을 가로로 띄우면 보이실 거예요. 글자가. 일반 경쟁을 먼저 붙여야 되고 그 다음에 지명 경쟁을 하거나 수의계약을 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법에 일반 경쟁에 붙이라고 먼저 강제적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시행령에 보면 지명 경쟁할 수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수의계약 할 수 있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경쟁으로 하는데 그 중에 일정한 규모의 경우는 반드시 전자조달 시스템, 우리 흔히 얘기하는 나라장터 이런 데다가 올려가지고 해라 라고 또 돼 있습니다. 여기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른 강좌에서 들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자조달 시스템을 이용하지 아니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하도록 돼 있고, 앞에 있는 일반 경쟁이나 이런 방법을 어긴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해가지고 굉장히 강하게 형사처벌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상세한 부분은 정비사업 계약 업무 처리 기준이라 가지고 국토교통부 고시로 쭉 기준이 따로 나와 있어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것은 제2강좌에서 자세하게 다루는데, 일단은 협력업체 선정할 때 이러이러한 기준으로 이러이러한 업체를 언제쯤 어디서 선정한다는 것까지만 정비사업 진행 절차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는 앞으로 시간을 바꿔서 매일 오후 5시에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알람을 해놓으시면 5시나 아니면 퇴근하실 때 계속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